오늘은 대한민국 부동의 1위 SUV 싼타페 TM을 소개하려고 합니다. 본 차량은 2018년 8월 31일에 최초 등록한 2019년식 모델로 1995cc 사륜구동 익스클루시브 디젤 차량입니다. 어디든 갈 수 있는 강력한 힘을 자랑하는 차량으로 11만 5,607km 주행 중입니다. 운전석 단순 교환 이력만 있는 차량으로 뼈대나 패널 등 차량 성능과 시세에 악영향을 주는 사고는 일체 없습니다. 고급스러운 가죽 시트는 운전자와 동승자에게 극강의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운전석 전동 시트와 앞좌석 통풍 시트가 적용되었으며 앞뒤좌석 5인 모두 열선 시트가 적용되어 있습니다. Adaptive Cruise Control 기능은 스티어링 휠 버튼으로 제어 가능하시고요. 계기판엔 그 어떤 기능상의 문제도 알리고 있지 않습니다. 8단 미션을 장착해 부드러운 고속주행을 약속드리며 열선 핸들 기능, 하이패스 룸미러, auto hold, stop and go, 전방주차 보조기능, 차선 이탈 방지 기능, 전동 트렁크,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등등 엄청난 편의 기능이 탑재되어 있습니다. 클럽 4개도 너끈히 들어가고도 남을 넓은 트렁크입니다. 뒷좌석 폴딩으로 넉넉한 차박 공간을 마련해보세요. 엔진룸이 너무 깨끗해서 새 차인 줄 아셨죠? 보이지 않는 엔진룸도 깨끗하게 상품화하고 있습니다. 휠 타이어 모두 상태 양호합니다. 약간의 스크래치는 양해 부탁드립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